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은 스페인어 문법 gustar 동사처럼 목적어, 동사, 주어의 어순을 취하는 역구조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스페인어를 좋아해 라는 우리말 문장을 뜯어보면 나, 주어, 스페인어, 목적어, 좋아해, 동사, 즉 주어, 목적어, 동사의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나는 스페인어를 좋아해 라는 문장을 스페인어로 하면 어떻게 표현할까요? Me gusta el español. 우리가 이미 다 배운 단어들이지요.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어를 찾아볼까요? 스페인어에서는 명사, 대명사, 동사 원형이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뭐지요? El español입니다. 왜 그럴까요? 정관사나 부정관사는 반드시 뭐 앞에 오지요? 네, 명사 앞에 옵니다. 따라서 정관사 el이 español 앞에 왔으니 español이 뭐라는 거지요? 네, 명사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리고 me는 우리가 인칭 대명사의 간접 목적격과 직접 목적격에서 이미 배웠습니다. 따라서 me는 목적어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뭐뭐에게로 해석되는 간접 목적격입니다. 그럼 나머지 gusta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Gustar는 영어의 like와 같습니다. 좋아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인칭과 수에 따라 변화를 하지요. 그럼 gustar 동사의 직설법 현재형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Gusto, gustas, gusta, gustamos, gustáis, gustan. Me gusta el español에서는 gusta가 쓰였으니 동사의 형태를 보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me gusta el español, me 목적어, gusta 동사, el español 주어의 어순을 취하고 있는 역구조 동사입니다. 직역을 하면 스페인어가 나에게 즐거움을 준다가 되겠습니다. 문법상의 주어는 el español, 즉 스페인어이지만 우리말로 매끄럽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간접 목적격인 me를 주어로 문법상의 주어인 el español을 목적어로 해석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따라서 나는 스페인어를 좋아해. 훨씬 자연스럽지요.
Te gusta leer. 직역하면 읽는 것이 너에게 즐거움을 준다. 일단 주어가 어디에 있지요? Gustar는 역구조 동사이니까 동사 뒤에 나오겠지요. 문법상의 주어는 읽다라는 뜻의 leer입니다. 동사 원형이 주어로 왔고 동사 원형이 주어로 오면 단수로 취급합니다. 간접 목적격인 te를 주어로 해석하고 문법상의 주어인 leer를 목적어로 해석하면 너는 읽는 것을 좋아해 라는 뜻이 되겠네요. A María le gustan las películas. 직역하면 영화들이 마리아에게 즐거움을 준다. 일단 간접 목적격인 le는 그에게, 그녀에게, 당신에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잖아요. 따라서 간접 목적격 le 앞에 전치사 a 다음에 명사를 써서 le가 누구인지 분명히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le는 마리아를 가리키네요. 따라서 마리아는 영화들을 좋아해. 문법상의 주어가 las películas, 즉 삼 인칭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는 gustan을 써주었습니다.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스페인어를 좋아해. Me gusta el español. 너는 스페인어를 좋아해. Te gusta el español. 그, 그녀, 당신은 스페인어를 좋아해. Le gusta el español. 우리는 스페인어를 좋아해. Nos gusta el español. 너희들은 스페인어를 좋아해. Os gusta el español. 그들, 그녀들, 당신들은 스페인어를 좋아해. Les gusta el español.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한 가지. 간접 목적격이 아무리 변화를 해도 동사의 형태는 gusta이지요. 왜냐하면 문법상의 주어가 el español, 즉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주어가 삼 인칭 복수로 올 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과일들을 좋아해. Me gustan las frutas. 너는 과일들을 좋아해. Te gustan las frutas. 그, 그녀, 당신은 과일들을 좋아해. Le gustan las frutas. 우리들은 과일들을 좋아해. Nos gustan las frutas. 너희들은 과일들을 좋아해. Os gustan las frutas. 그들, 그녀들, 당신들은 과일들을 좋아해. Les gustan las frutas.
이제 아시겠지요? 문법상의 주어가 las frutas, 즉 과일들 삼 인칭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가 gustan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예를 통해서 좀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Qué te gusta hacer? 넌 뭐 하는 거 좋아해? Me gusta quedar con los amigos. 난 친구들이랑 만나는 거 좋아해. ¿Qué comida le gusta más a usted? 당신은 어떤 음식을 더 좋아하세요? Me gusta más la paella. 나는 빠에야가 더 좋아요. 이때 le가 누구인지 a 다음에 usted을 써서 나타내 주었네요. le는 당신에게를 가리킵니다. ¿Qué fruta os gusta? 너희들은 어떤 과일이 좋니? Nos gustan todas las frutas. 우리들은 모든 과일을 좋아해. A María le gustan las películas. 이 문장 기억하시지요? 마리아는 영화들을 좋아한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간접 목적격인 le는 그에게, 그녀에게, 당신에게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간접 목적격 앞에 무엇을 써준다고 했지요? 네, 전치사 a 다음에 명사 혹은 인칭 대명사의 전치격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전치사 a 다음에 명사 마리아를 써서 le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자, 그럼 잠시 인칭 대명사의 전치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칭 대명사의 전치격이란 인칭 대명사가 전치사 다음에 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인칭 대명사의 주격과 비교해서 전치격을 알아보겠습니다. 편의상 모든 전치사를 대표해서 전치사 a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Yo, a mí, tú, a ti, él, a él, ella, a ella, usted, a usted, nosotros, a nosotros, nosotras, a nosotras, vosotros, a vosotros, vosotras, a vosotras, ellos, a ellos, ellas, a ellas, ustedes, a ustedes. 인칭 대명사의 주격과 비교해서 보면 전치격은 일 인칭 단수 mi와 이 인칭 단수 ti를 제외하고는 형태가 같습니다. 따라서 요 두 개만 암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문장 몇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축구를 좋아해 라는 문장을 Me gusta el fútbol 이라고 쓰면 되는데 가끔씩 중복해서 A mí me gusta el fútbol 이라고 씁니다. 너는 오징어 튀김을 좋아해. A ti te gustan los calamares fritos. 호세는 인터넷 서핑을 좋아해. A José le gusta navegar por internet.
당신은 스포츠를 좋아하세요? Le gustan a usted los deportes? 그녀는 초콜릿을 좋아하지 않아. A ella no le gusta el chocolate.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부정은 간접 목적격 앞에 no를 붙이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GUSTAR 동사의 주어로 명사가 올 때는 꼭, 꼭, 꼭 정관사를 써 주어야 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스페인어 문법, 목적어, 동사, 주어의 어순을 취하는 역구조 동사의 대표적인 GUSTAR 동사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설명란에 문제와 답지를 올려놓았으니 열공하시기 바랍니다.